그 제2의 BTS라는 말이 사실 굉장히 기분 좋게 들리는데요.
저희도 누군가를 꿈꾸며 이렇게 가수를 목표로 했던 때가 있어요. 저희를 롤모델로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분들만의 길을 개척하실 거고.
빅히트의 이제 절반 이상이 BTS다라는 것들이 또 약점으로 지적이 됐는데, 어쨌건 빅히트라는 회사 또 나아가 K-팝에 있어서 next BTS가 필요하단 말이죠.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는 제2의 BTS, next BTS가 나올 수 있는지, 혹은 또 만약에 가능하다면 어떤 점들이 좀 필요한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궁금합니다.
사실 next BTS라는 말은 조금 더 이렇게 저희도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저희도 누군가를 꿈꾸며 이렇게 가수를 목표로 했던 때가 있어요. 근데 사실 저희도 그분들과 같은 방향성으로 가진 않았고 걷다 보니까 저희의 길을 이렇게 또 개척하게 되었는데 후배분들이 이제 더 잘해주시리라 믿고 저희도 후배 여러분들을 믿고 있습니다. 분명히 저희를 롤모델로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분들만의 길을 개척하실 거고 저희보다 더 성공하실 수 있고 더 크게 되실 수 있으리라고 저희는 믿고 있습니다.
저는 그 제2의 BTS라는 말이 사실 굉장히 기분 좋게 들리는데요. 저희를 어쨌든 정말 괜찮게 봐주시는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너무너무 기분은 좋고 그리고 사실 저희가 아직 뭔가 저희의 후배 혹은 뭔가 더 이렇게 성장할 수 있는 분들에 대해서 생각을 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사실 저희도 매년 매 앨범 낼 때마다 이제 시작이고 다음에는 어떤 앨범, 어떤 이야기, 또 어떤 모습, 또 어떤 이렇게 비주얼로 나와야 되는지 이런 고민을 하면서 더 성장할 수 있고 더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단 저희가 더 잘하는 모습을 앞으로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